금정역에 위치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한가네 숯불 닭갈비. 앞에서 사장님이 저렇게 닭을 초벌되어서 초벌해서 주십니다. 저는 저렇게 머리를 틀어 올리며 전투적으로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양념 닭갈비 이 인분을 시켰고 이렇게 기본 반찬이 나옵니다. 개인적으로 제 양념장은 약간 맵고 자극적이어서 한 번 먹고 안 먹었어요. 저희 자리에 벨이 고장나서 닭을 누르라는데 한 번도 못 눌렀어요. 자, 저렇게 방명록도 깨알같이 써주고, 자, 닭이 초벌되어서 나오는데 약간 처음에 양이 잉? 아, 조금 아쉬웠어요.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양념이고 숯불구이다 보니까 굉장히 부지런해야 합니다. 약간 귀찮았어요. 누가 구워주면 잘 먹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전반적으로 양념이 조금 간이 셉니다. 저는 약간 싱겁게 먹기 때문에 맛도 약간 아쉬웠어요. 된장찌개도 약간 소스? 제가 개인적으로 뼈에 붙은 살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렇게 제 앞에 대령되어 있네요. 이번 맛집은 그냥 쏘쏘.